이렇게 됐잖아. 모양이 이렇게 됐잖아. 됐으니까 이제 이걸 말아야지. 이쪽으로. 한 번은 이쪽으로. 이걸 높이 들으셔서 아까 말씀드리듯이 높이 들으셔서 슬라이드 시키는 거죠. 얼굴형에 맞춰서 장방형의 얼굴이다. 그러면 앞머리 내려줄 예정. 삼각형의 얼굴이다. 옆으로 조금 약간 길어지도록 장방형의 얼굴. 자, 그 다음번엔 이쪽으로 반대로 또 아까는 1, 2 왔으니까 이번에는 반대로 가는 거죠. 반대로 넣어서 약간 건드리셔서 그래. 이 가발 다루기가 어려워요. 샴푸할 때도 아주 조심스럽게 안 하면 이거 다 버려요. 자, 반대로. 왜 반대로 하느냐면 이 관자놀이 쪽을 조금 볼륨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냥 두세요. 제가 그냥 두세요. 그냥 놔두세요. 관자놀이 쪽을 조금 살려주기 위해서 자, 관자놀이 쪽에다 넣는 거예요. 이걸. 자, 관자놀이 쪽이 그전에는 죽었었는데 요즘엔 거기가 살아야 여자가 활동적으로 보이고 그냥 이렇게 가위만 슬레이드인데 올라가기만 하는 거야. 해서 한 다음에 지금 이분이 앞숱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이걸 넣어주는 거죠. 확 넣어준 다음에 집어서 잘라주게 되죠. 이제 관자놀이 쪽 하나를 이렇게 내리려고 지금 예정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요거보다 길게 여기 한 가닥 내려주기 위해서. 그러면 요거는 여기에 연결시켜서 없애고 요 머리만 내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선명하게 엮어버려요. 받침으로 밑에 머리를 짧게 해줘야만 받쳐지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칼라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동안은 몇 센치로 머리를 잘라나가면 오드리 헵번 머리는 7cm다. 그러면 그 머리로 전부 잘라줬었는데 요즘엔 그렇게는 안 하고 내가 이 머리를 이렇게 만들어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겠다 하면은 요대로 만들어서 요걸 칼라를 딱 넣어가지고 요건 별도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와 연결시켜줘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얼굴 가려줘 버리는 거죠. 이건 스트레이트 시킬 거고 여기는 약간 뒤로 겉머리 말기 할 거고 요 앞머리 요리 내려줄 거고 요 머리가 문제가 되죠. 그러면 그럼 요 머리도 역시 지금 이 머리와 마찬가지로 연결시켜 버린다 이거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 가닥 한 가닥의 작품을 만들어 가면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한다 이거죠. 그럼 왜 머리를 이렇게 들고서 잘랐느냐? 이렇게 위로 들어야만 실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게 머리 안 들고 하면요, 짧은 머리가 나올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앞머리가 너무 짧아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앞머리를 길게 하기 위해서 들고 하죠. 들고 해서 이렇게 눌러줬어요. 그럼 이제 이거 남았잖아요. 여기 남은 머리를 아까 이쪽으로 한 거를 또 이번엔 또 반대편으로 하는 거죠. 반대로 또 엎어서 해주는데, 그냥 두세요. 될 거예요. 앞머리가 숱이 좀 없어 보이죠? 근데 요새 앞머리를요, 숱을 이렇게 많아 보이게끔은 안 하는데 또 뭉툭한 머리도 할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분 머리는 여기서부터 중간으로 나가겠어요. 또 여기도 삼각형으로 잘라줘요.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여기 두 개가 삼각형으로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삼각형으로 넣어줘요. 자, 또 여기서 또 삼각형으로 나왔어요. 자, 여기도 삼각형으로 나와요. 자, 이쪽도 삼각형으로 나와요. 자, 이것도 삼각형으로 나와요. 이쪽도 삼각형, 이쪽도 삼각형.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자, 삼각형으로 다 나왔어요. 그러면 짧은 머리에서 또 긴 머리가 다 나왔죠. 그래서 들면서 끊어줘야 돼요, 반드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걸리면 또 살죠. 자, 이렇게 보면 파마를 별로 안 넣어도 헬스로 약간만 넣어도 아주 머리가 한 번 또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번엔 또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반대로. 한 번은 이쪽으로 가고, 한 번은 또 이쪽으로 오고, 또 한 번은 이쪽으로 가고, 이번엔 또 반대로 저거죠. 이제 반대로 또 가요. 자, 반대로 해서 역시 머리도 발랄하게 해주기 위해서 끊어주겠습니다. 이쪽에서부터 삼각형으로 끊겠어요. 자, 삼각형으로 끊었죠? 자, 여기서 또 삼각형으로 끊겠어요. 또 삼각형으로 끊겠어요. 또 삼각형으로 끊었어요. 자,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지금 삼각형으로 끊어가고 있는데 여기 섬세하기 위해서 할 수 없이 빗을 당겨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삼각형으로 반드시 이렇게 자, 보세요. 제 손바닥에 이거 완전 전부 삼각형으로 된 것이 나타났어요. 이렇게 해서 발랄한 머리가 옮겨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았어요. 요번에는 이게 이쪽으로 갔었으니까 반대로 가야 되죠. 자, 반대로. 여기 보니까는 이분이 정수리 탑에 저기 있네요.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들면서 오히려 머리를 반드시.